자, 알파드, 알파드도 바로 출고되고 알파드라든가 엘엠이라든가 좀 바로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엘엠은 일주일 안에 드릴 수가 있고 알파드도 마찬가지로 일주일 만에 드릴 수가 있어요. 이십사 년식 모델로 바로 드릴 수가 있고, 브라운 시트 많이 찾으시는데 이거는 화이트의 브라운 시트입니다. 이십오 년식부터는 이게 엘엠에는 전동 사이드 스텝이 들어가는데 이 알파드에도 전동 사이드 스텝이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한 오백만 원 정도 이상이 될 거고, 뭐 이제 카니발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엑스씨 구십 이런 거 보시는 것보다도 알파드 하시는 게 오히려 엑스씨 구십 부분 변경 모델이 나와도 이 알파드가 훨씬 더 낫습니다. 실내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고 그랜저 신형 모델보다 전장이라든가 전폭이라든가 훨씬 더, 그러니까 삼십 밀리미터 정도 좁-, 좁기 때문에 운전하기도 편안하고 실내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게 잘 빼놨고요. 특히 이 armrest, 센터 콘솔 armrest랑 도어 쪽 armrest 파-, 팔 올렸을 때 간격도 똑같고 높이도 똑같고 이 세차 냄새도 안 나기 때문에 이런 게 또 이 토요타 렉서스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드 미러를 접어도 around view가 있으면 보입니다. 근데 독일 차는 저 기능이 없어요. 이런 게 또 토요타 렉서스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파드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